제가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피부에 문질렀을 때 이렇게 물처럼 확 퍼지죠? 딱 봐도 수분감이 굉장히 높은데 선블록이란 게 특정 시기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사계절 내내 발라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차피 매일 발라야 되는 선블록인데 기왕이면 수분 공급에 피부 진정 효과까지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당당히 추천드릴 제품을 가지고 나왔어요. 셀퓨전씨 포스트알파 큐어 선스크린 100. 이거 제 애장템인 건 다들 아시죠? 작년에 베이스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추천드리고 또 2018년도 연말 결산에서 선크림 부분에서도 추천드렸던 이 제품이 선택된 기준이 4가지였어요. 차단력이 충분한지, 차단이 잘 되면서 자극도 없는지, 수분 함유량이 충분한지, 피부 진정 성분도 충분히 함유되어 있는지. 일단 뭐든 처음 발랐을 때 제일 처음 느껴보는 게 이거잖아요. 피부에 자극이 없는지, 촉촉한지, 또 그러면서 끈적임이 없는지, 그죠? 이 제품을 처음 발랐을 때 그 조건들이 딱 맞더라고요. 일단 저 같은 건성은 적당히 촉촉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쏙 흡수되고, 선우 같은 복합성은 수분감이 충분히 남아서 촉촉감이 오래 간다 하더라고요. 사실 자외선 차단력이 높은데 자극까지 없기가 참 어렵거든요. 차단 지수가 SPF 50에 PA 플러스 4개. 이게 국내법 기준으로는 최대 차단 지수잖아요. 그런데 저자극 테스트 임상 결과도 있어요. 제가 임상 테스트 사본도 요청했어요. 보여드리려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많은 분들 참여해주세요. 안녕!